재미난 학교에는 장애와 비장애가 함께 배우는 통합교육이 있어요. 통합지원교사와 어울림위원회가 힘을 모아 다양한 활동을 합니다. 어른들을 위한 강좌도 열고 파티도 기획하죠. 아이들과 함께하는 대표 활동이 바로 내친초입니다. 내 친구를 초대합니다. 의 줄임말이에요. 평소 잘 모르는 친구를 초대해 같이 놀며 친해지는 활동입니다. 올해는 초등 동아리 놀이터 탐방단과 함께 진행했어요. 삼월엔 모여서 나들이 장소를 정했는데 일 위는 북서울 꿈의숲, 이 위는 산마루 놀이터, 삼 위는 어린이 대공원이었어요. 사월엔 북서울 꿈의 숲으로 갔습니다. 버스를 두 번 갈아타고 도착했는데 마침 팝업 놀이터가 열려 있었어요. 아이들은 신나게 놀고 광장에서 야구도 했죠. 일 학년 동생들을 위학년이 챙기는 모습도 보였어요. 오월엔 산마루 놀이터로 갔습니다. 날씨가 청명했고 놀이터에서는 서울 시내가 한눈에 보였어요. 달리기도 하고 모래놀이도 하고 실내에서 보드게임도 즐겼습니다. 유월엔 지하철 타고 어린이 대공원에 갔어요. 큰 놀이터에서 잡기 놀이를 하고 새로운 기구에도 도전했습니다. 점심은 짝을 지어 먹으며 이야기 나누고 어울림위원회에서 준비한 아이스크림으로 마무리했죠. 내친초는 평소 잘 모르는 친구를 초대하는 걸 권합니다. 처음엔 어색해도 같이 놀다 보면 금세 친해져요. 가끔 다툼이 생기면 교사와 부모님이 중재하며 화해하는 법을 배우죠. 초대하고 초대를 받아 서로 환대하며 어울리는 것, 그것이 내친초의 매력입니다. 이 활동 덕분에 학교가 더 시끌벅적하고 활기차집니다.